산소 없이도 살 수 있는 생물이 있나요? 정말 궁금합니다. 제발 이상한 글 좀 올리시지 말아주시고요. 좋은 질문 답변만 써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보통은 혐기성 세균을 가리키는데 생각보다 많습니다. 혐기성 세균 대부분은 진화의 방향을 틀어서 호기성 세균과 다른 길을 걸어온 것이다. 대부분 생물들이 호흡을 할 때 산소를 최종 전자의 수용체로서 쓰는 것과는 달리 혐기성 세균은 산소가 아닌 다른 기질들, 가령 황이온이나 질산, 암모니아 등을 쓰는 것이다. 호흡은 쉽게 말해서 우리가 얻은, 생물이 얻은 다양한 영양분들을 갖가지 효소들을 이용해서 잘게 분해하고 그것을 체내의 생체 에너지인 ATP로 변환시키는 과정이다. 이때 모든 생물은 해당 과정이란 기초 과정을 거치게 되어 있다. 하지만 이 해당 과정에서는 따로의 산소가 소비되지 않기 때문에 혐기성이나 호기성이나 혹은 부패 생물이나 다 해당 과정을 거치게 된다. 그러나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마지막 단계인 전자 전달계다. 영양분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환원한 NADH2나 FADH2 등의 물질들이 전자를 전자 전달계의 단백질 복합체들에 넘기고 이게 H+ 즉 양성자를 퍼내면서 ATP가 형성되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 전달된 전자가 호기성 세균에서는 반드시 산소라는 최종 수용체와 결합해서 물이 만들어져야만 다음 전자가 와서 ATP를 계속해서 만들 수가 있다. 우리가 산소를 얻지 못하면 마지막 단백질이 전자를 산소로 전달시키는 과정을 방해하게 되므로 죽게 된다. 그러나 혐기성 세균의 경우에는 이 최종 전자 수용체의 역할을 산소가 아닌 다른 물질을 쓰기 때문에 산소가 없어도 잘만 살아가는 것이다. 대신 최종 산물에는 물이 아닌 이산화황이나 이산화질소 등의 유독한 기체가 나오게 되는 것이다. 1. 입안에만도 170여 종의 혐기성 세균이 있음이 유산균, 효모균 발효를 하면서 부산물로 알코올과 같은 산화물들을 배출한다. 이러한 혐기성 세균들을 이용하여 김치나 된장과 같은 발효식품을 만들거나 술을 담그기도 한다. 3. 메탄세균, 황산염 환원세균, 파상풍균사, 베일로넬라, 락토바실루스, 펩토스트렙토코스 5. 보톡스 주사로 알려진 것은 크로스트리디움 보툴리늄에 의해 생성되는 보툴리눔 독소를 이용한 것입니다. 6. 여드름 세균도 혐기성 세균으로 피부상주균이 피부에 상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